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테슬라 주니퍼 모델이 입고됐습니다. 작업해줄 아이템은 세 가지예요. 먼저 근처에 가까이 가면은 손잡이가 툭 튀어나오는 작업, 그걸 진행해 줄 거고요. 지금은 이런 식으로 가서 눌러야지만 도어가 열리는 구조죠. 요게 교체되는 손잡이고요. 그리고 핸들도 요크 핸들로 교체가 들어갈 겁니다. 요게 교체되는 요크 핸들이에요. 그리고 선루프에도 햇빛을 막아줄 장치를 추가할 예정이에요. 이렇게 beeper를 봐주시고요. 그럼 작업을 하고 쭉 이어서 보여드릴게요. 네, 장착이 완료됐습니다. 우선 차가 잠겨 있을 때 도어를 열어볼게요. 이렇게 되면 열리죠. 그러면은 이렇게 나오는 방식, 손잡이 이렇게 LED가 나오고 있죠. 도어를 열고 들어가면 됩니다. 도어는 좌우 4개가 전부 다 열리고요. 안쪽에는 ambient가 나오고 있어요. 빛이 굉장히 센데도 꽤 밝은 불빛 보여줍니다. 요크 핸들도 작업이 완료됐어요. 틀만 교체를 하고 안쪽에 있던 버튼들하고 나머지 부품들은 전부 이식한 사례예요. 실내에서 보면은 이런 느낌으로 일체감이 굉장히 훌륭한 아이템이죠. 요크 핸들은 상단이 사라지면서 시야가 좀 더 확보가 잘 된다는데 장점 있는 아이템이죠. 그리고 이런 핸들 버튼은 이렇게 3초간 꾹 눌러주면은 LED 컬러가 변경이 됩니다. 삐 소리가 나면서 LED 컬러가 변경되는 아이템이에요. 천장에 선루프도 추가됐습니다. 전방에 중앙에 보시면은 이런 버튼이 있는데요. 이걸 누르면 돼요. 또 한번 해볼게요. 이런 식으로 누르면은 열리는 방식. 뒷좌석으로 보면은 여기까지 전부 열리는 아이템이에요. 그리고 다시 버튼을 누르면은 이렇게 닫히는 아이템. 쭉 이렇게 됩니다. 버튼은 뒷좌석 가운데에도 있고요. 요거를 이렇게 눌러보면은 얘도 열려요. 테슬라가 위에가 유리로 되어 있어서 햇빛이 굉장히 강력하다는 단점이 있는데 이런 거 장착하면은 참 좋을 것 같습니다. 신형 테슬라 Y 모델 이런 거 필요하신 분들 있으시면 연락 주시고요. 그러면은 짧게 마무리할게요. 끝.